프리미엄? 당연하죠. 필수죠, 거의. 있고 없고가 달라요. 있어야 훨씬 쾌적해. 없으면은 답답할걸? 바샷 비전?
준비.
그건 취향이지. 아니야, 근데 저티어 탈 거면은 프리미엄 없어도 되긴 하는데 있는 게 훨씬 편하긴 해요. 프리미엄 얼마 안 하잖아. 한 달에 만 삼천 원 정도? 한 달에 만 삼천 원 정도면은 그냥 월정액 느낌으로 낼만한데. 왜 필요한 거? 어, 멘탈? 약이랑 정신과 의사랑 또 뭐가 필요할까? 이게 유감이 뜨네.
사격 준비 완료.
우와!
조준 취소.
야, 우리 애들 왜 이렇게 공격적이야? 이상해. 이럴 리가 없는데? 뭐지? 자주포가 잘 쏴줄 리가 없는데? 에이! 죽여! 아, 미친. Good.
적 전차 격파. 교전 허가 바랍니다. 조준 취소.
아니, 뭔데? 야, 안 나온다. 쟤 몇 발? 한 발. 어?
맞췄습니다.
어? 어? 아, 이거 부담스러운데? 도와줄 사람? 응, 보여?
맞췄습니다.
아, 까비. 탄 있는 척. 혼신의 연기. 거의 아카데미상. 나 탄 있다. 탄 존나 많아. 이 새끼 탄 없어요! 어, 이 새끼 탄 있어요. 아, 잠깐만!
궤도 피격.
개새끼야, 그만해!
움직일 수 없습니다.
궤도를 고쳤습니다.
어! 새끼 타없다! 어, 미안.
표적 확인. 조준 취소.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 관통 성공.
아니, 뭔. 왜 다들 날 쏘는 거야? 아니, 왜. 왜 팀이 잘하지? 왜 우리 자주포가 잘 쏴주지? 이상하네, 게임. 내일은 해가 세 개가 뜰려나봐. 이럴 리가 없는데. 두 개의 달? <laughs> 그러게 헤비라인 터졌네. 근데 괜찮아요. 아직까지. 지금 안 깨져 있어? 아직까지 괜찮아. 앞에 돼. 이백육십팔? 기반 갔을걸? 아, 근데 오공비가 풀핀 게 크다. 기다려. 기다려. 아직 안 돼. 아직 쏘면 안 돼. 아직 쏘면 안 돼. 지금 쏴야 돼.
맞췄습니다.
빨리 쐈으면 이거 못 잡았어.
적 파괴 확인.
어, 씨. 오공비 온다. 도망가자. 도망쳐! 오공비가 어디로 갈라나? 어? 어? Good.
적 파괴 확인.
예. 중앙으로 붙어야 돼. 와, 저거. 쟤 죽으면 안 되는데? 오공비가 풀피인 게 너무 크다. 왜 아직도 풀피야?
이거 못 들어가. 아, 만티코어 너무 무리하는데? 백절을 뭐야? 저게 잡아줘? 이러면 할만하지. 사실 영웅이었던 거임. 아니, 오공비는 왜 또 절로 가. 아이고, 골치 아프네. 오케이, 가자. 배점 먹고 생각하자 이거. 아, 잠깐만. 어... 아, 아직 아닌데?
제대로 맞췄습니다.
와씨, 걔도 안 잘리는 거 봐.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 적 격파.
제발 오공비만 오지마라. 제발 오공비만 오지마. 제발 진짜. 어! 으, 탈출! 으! 조심해! 몇 발 땄지? 없다.
사격 준비 완료. 제대로 맞췄습니다.
없다, 없다. 진짜 확실하게 없다.
교전 취소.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 제대로 맞췄습니다.
컷!
적 전차 제압. 교전 허가 바랍니다.
Good. 깔끔하네요.
표적 상실.
바잣각? 오케이, 인정. 좀 각 날카로웠네? 인정.
뭐야, 저거 무승부 났어. 저건 빨리 던지고 나오는 게 답이었구나. 천이백인데 마스터를 주네. 괜찮았어? 좋아. 음, 별로 안 돼 있기는 해요. 바샷 잘 안 타죠, 요즘.